길고 많은 다리를 가장 효율적으로 움직이는 건 그리마다. 고속기어를 단 것처럼 빠르다. 일명 돈벌레. 10개 이상의 마디에 15쌍의 다리. 독은 없다. 사람들에게 크게 피해를 주지 않지만 혐오감을 일으킨다고 해서 지네와 함께 불쾌 동물로 분류된다. 움직이는 원리는 지네와 같다. 몸은 짧고 다리는 더 길기 때문에 속도는 더 빠르다. 그리마도 뒷다리가 앞다리보다 훨씬 길다. 덕분에 걸을 때 발이 꼬이지 않는다. 너무 많고 너무 긴 다리. 사람들이 이 다리에 관심을 가진 건 아주 최근의 일이다. 바퀴를 극복하는 이동수단으로 과학자들은 곤충의 다리를 주목한다. 곤충처럼 두 개 이상의 다리를 효율적으로 움직이는 방법을 안다면 그건 혁명일 것이다. 특히 지네. 높고 까다로운 장애물을 자유자재로 이동하는 지네는 아주 매력적이다. 그런 로봇은 지뢰밭이나 불발탄이 깔려있는 군대의 사격장에 들어갈 수도 있다. 또 핵발전소를 해체시키는 작업에 사람 대신 투입될 수도 있고 행성을 탐사할 수도 있다. 만약 지네처럼 움직일 수 있다면 인간은 바퀴보다 더 유용한 믿을 수 있는 다리를 얻게 되는 것이다. 낮은 세계. 이 속에서 날개도 없이 번성할 수 있었던 비결은 몸 전체를 이동수단으로 만들어버린 다리다. 두 다리와는 다른 식으로 사는 방법을 택한 것이다.